자, 미래엔 교과서 수학상 지금 하죠. 수학하 문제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교과서 페이지는 170페이지고요. 자, 문제 1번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문제 1번. 다음 중에서 집합인 것을 모두 찾고 그 집합의 원소를 구하시오. 자, 원소 구해보겠습니다. 1번 12의 약수의 모임 1, 2, 3, 4, 6, 12 이렇게 되겠죠. 1번은 집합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2번 루트 2에 가까운 유리수의 모임. 루트 2에 가까운, 예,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뭐 가깝게 뭐가 가까워, 그죠? 명확하게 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2번은 집합이 될 수가 없습니다. 3번 2차 방정식 해의 모임. 자, 이거 인수분해해서 해를 구해 보겠습니다. 2, 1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그러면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1 이퀄 제로죠. X는 2 또는 x는 1. 그러면 해의 모임이라는 것은 1하고 2. 그렇죠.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따라서 집합인 것은 1번, 2번, 그리고 각각의 원소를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자, 2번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유리수 전체 집합을 Q라 할 때, 유리수 전체 집합을 Q라고 할 때, 다음 네모 안에 기호, 이거는 무슨 기호죠? 이거는 속한다. 딴따단, 속한다. 얘는 속하지 않는다. 속하지 않는다. 되겠습니까? 자, 우리 그 수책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정수죠. 정수는 양의 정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음의 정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0이 있습니다. 양의 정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자연수죠. 그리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습니다. 정수가 아닌 유리수. 뭐 2분의 1이나 뭐 0.1이나 이런 애들이죠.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통틀어서 뭐라고 한다? 유리수라고 하죠. 자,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 속한다의 기호의 왼쪽에는 항상 원소가 와야 되고 오른쪽에는 항상 뭐가 온다? 완다가 아니고 뭐가 온다? 집합이겠죠. 되겠죠. 문제 앞으로 보겠습니다. 자, 2는 유리수 맞죠? 속한다. 지금 마이너스 3분의 1은 속한다. 맞죠? 루트 10은 속하지 않는다. 지금 루트 10은 뭐예요? 이거는 무리수죠. 무리수. 되겠습니까?